즐거운 동네 한 바퀴는 매주 금요일 10시 정각에 출발합니다. 모이는 장소, Cascade paking Waitakere Golf Club 지나서 Falls rd 끝까지 내려오세요. Cascade Kauri, Waitakere Ranges Regional Park. 간단한 간식과 음료 준비해주세요. 비가 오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댐 쪽으로 돌지 않고 Bettles 쪽으로 걸을 예정입니다. 정시에 출발합니다. 50분 전에 도착해주세요. 개인 준비물, 모자, 물, 선크림, 선글라스. 연락처 011-139-9953 문자로 문의 부탁드려요. 이번 주는 댐 쪽으로 돌지 않고 Bettles 쪽으로 걸을 예정입니다.
잠깐만 행진 곡길 건강을 찾는 곡길 밝은 운동화 신고 자다 함께 모여서 출발 신호를 외쳐 익숙한 일상의 거리를 벗어나봐요. 정다운 이야기 나누며 리저브 아름드리 나무 아래로 오늘도 힘차게 걸어요. 쿵짝쿵짝 발을 맞춰 동네 한 바퀴 신나게 하하호호 웃음소리 활기차게 울려 퍼져. 이마에 땀방울 송골송골 마음은 상쾌해져. 함께 걷는 이 시간이 최고의 선물이야. 빵집의 고소한 냄새는 없어도 좋아. 공원의 싱그러운 바람, 계절이 바뀌는 풍경만 봐도 좋아. 즐거워하는 함께한 친구의 환한 얼굴 두 눈에 가득 담아본다. 어제의 무거운 고민 발끝에 툭툭 털어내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내일을 향해 나간다. 쿵짝쿵짝 발을 맞춰 동네 한 바퀴 신나게 하하호호 웃음소리 활기차게 울려 퍼져. 이마에 땀방울 송골송골 마음은 상쾌해져. 함께 걷는 이 시간이 최고의 선물이야. 혼자가 아니야, 옆을 봐. 든든한 우리가 있잖아. 서로의 보폭에 맞춰주며 지치지 않고 걸을 수 있어. 쿵짝쿵짝 발을 맞춰 동네 한 바퀴 신나게 하하호호 웃음소리 활기차게 울려 퍼져. 이마에 땀방울 송골송골 마음은 상쾌해져. 함께 걷는 이 시간이 최고의 선물이야. 건강한 웃음, 행복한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넷.